자, 도전. 바로 한 번만 해. 아, 뿌꾸야, 34도다. 뿌꾸야, 34도야. 내 지금 솔직히 얘기하고 지금 내 공 오늘 발등에 얹힌 거 보니까 첫 번째 미션 성공하면 뒤에 두세 번째 다 실패거든. 미션 힘들 수 있겠다, 오늘. 뿌냐라, 좋다. 자, 나 니한테 배민 상품권 걸게. 니 나한테 걸고 할래? 족가라고. 자, 좋다. 더 이상 안 되겠다. 자, 좋습니다. 그렇다면은 농구 골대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자유투 라인에서 헤딩으로 공 넣기입니다. 이제 담배 하나 피고 가겠습니다. 형님, 철봉 있습니다. 철봉 이동하겠습니다, 형님. 오, 평행봉 형님. 이게 평행봉입니까, 형님? 저 옛날에 중학교 때 평행봉, 이거 저 예전에 배워갖고. 어디 매달릴지 선택. 여기 매달리겠습니다, 형님. 2번에 매달리겠습니다, 형님. 형님, 저 옆에 3번에서 할게요. 너무 낫네요. 도전! 잠깐만, 형님, 잠깐만, 형님, 저 2번에서 할게요. 와, 존나 높다. 형님, 죄송합니다, 형님. 도전! 형님, 저 아까 하다가 팔 빠져갖고 축구하다가, 형님. 예, 형님, 죄송합니다. 아, 상체 근력 안 좋아. 머리로 넣기 기회 3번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, 형님? 아, 나 지금 팔이 진짜 부러져서 그래. 아니, 나 그거 말고 그거 한 번 해줘. 그러면은 저거 농구 골대 넣기 헤딩으로. 헤딩 미션 5번요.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도전! 자, 핑계 안 댈게. 안 되는데. 이 상태에서 했다. 핑계 안 댈게. 역광 보이지? 아, 됐다. 나 동정어린 그런 거 싫다. 야!
겜쌍희님 팝콘 337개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한 번 더 try 해보자. 느낌 좋다 시바로마.
한 번 더 기회 주실 수 있습니까, 형님? 하프 코트에서 넣을 수, 하프 코트에서 머리로 넣으라고요. 좋습니다. 가겠습니다. 5번. 도전!
Nice! Nice! Nice!